누군가가 어떤 말이나 주장을 했을 때 표면적으로는 말이 안 되거나 논리적 모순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사람이 그 표면적으로 말이 안 돼 보이고 논리적인 모순이 있는 말을 곰곰이 해석해 보았을 때에 그 의미가 더 강화되고 영향력을 미치는 전달 방식을 이른바 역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역설을 뜻하는 영어 패러독스는 그리스어 파라라고 하는, 파라는 반대되다라는 말이고요. 독스는 의견이에요. 반대되는 의견이라고 하는 그리스어의 어근을 두고 있는데, 로마의 웅변가이자 뛰어난 수사학자던 퀸틸리아누스는 이를 전혀 예기치 못한 것이라고 규명을 한 바가 있습니다. 역설이란 단어가, 역설이라는 접근 방식이 아주 낯설고 뜻밖의 접근 방식이지만 쉽게 여기거나 가볍게 여길 수 없는 중요한 가치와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많은 정치인들이나 수사학자들이나 어, 인문학의 지도자들은 역설적 논리를 펼치는 경우가 많이 있지요. 우리가 역설을 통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될 때에는 정서를 통해 듣지 못한 소리, 일상 속에 발견치 못한 더 깊은 보화와 같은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침묵의 역설입니다. 침묵이라는 단어가 주는 정설적 가치와 정설적 개념 가운데 있는 어두움과 답답함과 눈물이라는 그 침묵이라는 단어가 역설이라는 글에서 담겨서 어떻게 다가올 수 있는지 오늘은 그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그 침묵이 좀 더 각별한 의미로 다가오고 그 침묵 가운데 발견될 수 있는 역설적 보화와 가치를 캐내어서 마음에 간직하고 믿음으로 돌아가는 귀한 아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역설입니다. 침묵은 또 다른 역설로 우리의 믿음을 깨닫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침묵은 또 다른 역설로 우리의 믿음을 깨닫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어, 제가 자주 이렇게 스펙트럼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폭이라는 말이죠. 경계, 경계. 이 폭, 폭, 이 경계가 더 넓어지고 더 깊어져야만이 우리의 삶이 풍요롭고 하나님과의 소통도 더 친밀하고 하나님과의 소통의 어떤 깊이가 더 깊어질 수가 있지요. 지난주까지 제가 여러분에게 누누이 강조한 것은 친밀한 하나님과의 교제를 강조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생의 주권을 갖고 계시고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그분의 은총과 그분의 견인을 통하여 우리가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여러 번 여러 번 강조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가르침과 그와 같은 이끌음은 침묵이라는 개념과는 상반된 개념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친밀하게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 우리는 생명을 얻습니다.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일할 수 있는 용기를 얻습니다. 저는 두 번이나 꿈에 밤새도록 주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저는 그 느낌을 지금도 잊지를 못해요. 솔직히 객관적으로 말했을 때 그것이 주님이 주신 현몽인지 아니면 개꿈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제 입장에서는 밤새도록 주님과 교제했던 그 감격적인 만남이 저에게 강력한 힘을 주더라고요. 제 기준으로 육 개월 정도 유효기간이 합니다. 그 꿈 한 번으로 육 개월을 가는 거예요. 누가 태클을 걸고 속상하게 하고 어려운 일이 닥쳐도 그 모든 일들에 대하여 여유를 가지고 따뜻하게 응대할 수 있는 힘이 저 안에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꿈 중에 기도, 기도하는 것은 환상을 통하여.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과의 교제는, 친밀한 교제는 침묵이 아니라 말씀하심입니다. 풍성하게 교제해주고 풍성하게 만나는 그 감격적인 감격적인 만남의 장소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그 정반대에 있는 침묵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또 다른 믿음의 지평과 또 다른 믿음의 자리를 깨닫게 될 수 있다는 얘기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육십육 권 가운데서 의인의 고난을 말하라, 혹은 첫 장부터 마지막까지 끊임없이 한 가지의, 한 가지의 주제, 고난이란 주제, 침묵이라는 주제, 어둠이란 주제 하나만을 다루고 있는 그런 책과 인물을 말해봐라 라고 한다면 단연 욥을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욥기는 짧은 책이 아니에요. 일 장부터 사십이 장까지로 편성이 되어 있는데 욥기 일 장에서 사십이 장까지 다루고 있는 주제는 딱 하나입니다. 의인도 고난받을 수 있다. 의인도 고난받았다. 의인이 고난받았는데 실족하지 않았다. 의인이 고난받고 실족하지 않았는데 때로 친구들의 핍박과 억압 가운데서 믿음이 흔들릴 때도 있더라. 의인이 고난당했는데 그 고난과 끊임없이 도전하고 그리고 저항하고 끝내는 믿음으로 이기더라. 결국 의인의 고난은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사십이 장까지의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아주 특이한 본문이 욥기라는 본문이고 욥기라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침묵이라는 개념과 침묵이라는 삶의 자리를 묵상하면서 우리는 반드시 욥이라고 하는 인물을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 부목사님이 읽어주신 욥기 이십삼 장 말씀은 욥의 세 친구 엘리바스의 세 번째 쟁론에 관한 본문입니다. 세 번째 엘리바스가 욕을 했고, 아 죄송해요, 욕이 아니라 욕 같은 책망을 했고, 그리고 그 책망을 들었던 이 욥이 그것에 관하여 대답을 하는 과정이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욥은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이런 메시지를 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써 있는 문장과 단어는 아니지만 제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해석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나는 내 믿음을 고난을 통하여 침묵을 통하여 내 믿음을 성찰했고, 그 믿음을 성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를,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재설정하게 되었다는 메시지가 오늘 본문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렇게 읽어갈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팔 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계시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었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나 배울 수가 없었구나. 동형적 사고로는 동서남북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욥기 버전으로 말씀을 드리면 북남서동입니다. 북남서동으로 하나님을 만나려고 내가 몸부림을 치고 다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나에게 깊은 침묵이 임했고 지금 나에게 깊은 고난이 임했는데 이 상황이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원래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당대의 의인입니다. 하나님과 섬세하게 교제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시고 말씀의 은혜를 주시고 아침에 일어나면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때 마음의 풍족함을 주시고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기도하면 마음의 평안을 주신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런데 그의 삶이 깊은 침묵 가운데 빠진 거예요. 깊은 고난 가운데 빠진 거예요. 그래서 욥은 이걸 풀기 위해, 하나님 만나기 위해 몸부림을 칩니다. 북으로 가고 남으로 가고 서로 가고 동으로 가고, 어느 쪽 방향은 갔더니 반대편에 계시답니다. 어느 쪽 방향은 갔더니 방향은 맞았으나 방금 전까지 계셨고 이제 떠나셨다는 거예요. 방향이 틀렸고 시기가 틀렸고 그래서 그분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현재 욥의 상황은 극심한 고난과 극심한 침묵일 뿐만이 아니라 그 침묵을 해결하기 위하여, 그 고난을 해결하기 위하여 하나님 만나기를 그렇게 소원하고 몸부림쳤지만 하나님은 욥을 만나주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욥은 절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어지는 본문은 자연스럽게 절망할 수밖에 없고 자연스럽게 포기할 수밖에 없는 욥의 남은 길을 전혀 그와 같은 길로 풀어내지 않고 정반대로 풀어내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 믿음의 사람 욥의 고백을 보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어지죠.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이 되어 나올 것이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인 줄 아십니까? 지금 내가 처한 내 상황과 처지, 내 입장에 대해서 나는 답을 할 수 있다 없다? 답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나도 모르겠고 이게 왜 이런 상황이 된지 알고 싶어서 하나님을 그렇게 만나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이 나를 안 만나주시고 답답하고 우울하고 도저히 이 상황에 대해서 나는 답을 낼 수가 없다. 둘 중에 하나예요. 절망하고 포기하고 등 돌리고 퇴행을 하든지, 이 상황 가운데서 본인이 미처 발견치 못한 또 다른 믿음의 줄기를 잡는 것.
그런데 욥은요, 놀랍게도 이 깊은 침묵 속에서 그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믿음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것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다음과 같이 표현한 겁니다. 그러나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지금 내 눈앞에 벌어지고 있는 일, 지금 내가 감당해야 될 이 고난, 아들과 딸들이 함께 모여서 생일잔치 하다가 하루아침에 집이 폭삭 무너져 다 죽고 육축과 짐승을 다 빼앗기고 몸에는 욕창이 나서 기와장으로 몸을 득득득득 긁고 있는데 그 부인이 말하기를 당신 삶의 자리를 보니 인간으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삶의 자리만큼 망가지고 깨졌으니 차라리 이런 상황을 초래한 당신이 좋아하고 당신이 믿고 당신이 경배하는 하나님을 저주하고 차라리 죽으라고. 그렇게 어마어마한 저주를 쏟아붓고 부인도 욥을 떠나버렸습니다. 아무리 남의 입장이지만 일하지만은 한 삼분의 일이라도 좀 공감을 해보세요. 얼마나 욥이 절망스러운 상황에 놓여 있는지. 그래서 욥은 그 답답한 마음을 풀기 위해 북으로 남으로 서로 동으로 분주하게 하나님을 찾아다녔지만 하나님은 욥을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욥은 지금 있는 상황도 견디기가 어렵고 지금 있는 상황도 우울한데 더 나아가 이 상황을 해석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런 상황에 놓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절망하고 등 돌리고 퇴행할 수밖에 없는 이 상황. 그런데 욥은요, 이 깊은 침묵 속에서 또 다른 믿음을 발견을 해요. 그게 바로 뭐냐면 내가 오늘까지, 오늘은 모르겠지만 내일은 모르겠지만 내가 오늘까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 깊은 침묵 속에서 깨달은 바가 있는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내가 오늘까지 뭘로 살았냐면 믿음으로 살았더라는 거예요. 지금은 모르겠다. 지금은 해석을 못하겠다. 그러나 생각해 보니까 지난주, 지난달, 작년 내가 그 유구한 세월, 오랜 세월 내 사랑하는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살았더라. 우리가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와 소통을 생각해보면 나는 생각을 못합니다. 내게 믿음 있는지, 내가 할 수 있는지, 내가 하나님을 사랑했는지, 내가 신실하게 주님과 동행했는지 이걸 놓칩니다. 그리고 항상 주님만 생각해요. 주권이 주님께 있다는 이유로 주님이 책임지고 주님이 이끌어가고 주님이 풀어주고 항상 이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인생의 노정이라는 게 항상 주님과의 친밀함만 있습니까? 침묵의 시간도 있더라는 거예요. 욥은요, 지금 눈앞에 닥친 극심한 침묵 속에서 지난 날을 생각해 본 거예요. 지난 날을 생각해 보니 자기가 믿음으로 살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지금 내가 왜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지, 왜 이런 침묵이 있는지, 왜 이런 고난이 있는지는 내가 말할 수 없지만, 그러나 내가 지난주를, 내가 지난달을, 내가 작년 한 해를 주님과 함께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그분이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이 되어 나올 것이다. 이 놀라운 역설적인 가치와 역설적인 깨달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십구와 함께 싸우며 이 어두운 터널을 침묵으로 통과하고 있는 중인데, 이 다시는 안 왔으면 좋을 법한 이 어두운 침묵, 우리가 초청한 건 아니지만 이왕 온 침묵, 이 침묵 속에서 여러분이 이후로 그 어떤 비바람과 고난이 몰려와도 흔들리지 않는 명품 믿음을 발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난 속에 빛이 나고 침묵 속에서 더 힘을 발휘하는 믿음의 저력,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오늘까지 살아왔지만 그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믿음의 근육, 그 믿음의 뼈, 그 믿음의 영성이 우리의 마음가운데 확인되어서 침묵 가운데 또 다른 믿음을 발견하는 역설적인 깨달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역설입니다. 침묵은 또 다른 언어에 눈을 뜨게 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침묵은 또 다른 언어에 눈을 뜨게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칠일 미국의 전문 정책연구소 조사기관인 퓨 리서치라는 기관에서 이천이십 년 유월 달부터 팔월 달까지 전 세계 선진국 열네 개 국가의 종교의 추이 변화에 대한 리서치를 진행했습니다. 한국, 일본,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스페인, 이태리, 카나다, 오스트리아, 벨지움, 스웨덴, 덴마크, 네덜란드, 이렇게 네 나라를 어, 삼 개월 넘게 리서치를 했고 총 일곱 개 문항으로 리서치 결과를 보고하게 되었습니다. 일 번에서 사 번은 개인, 사회, 공동체, 그리고 코비드 십구의 거리두기 단계에 따른 종교성의 변화를 조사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가장 적은 나라가 칠 퍼센트, 가장 많은 나라가 이십오 퍼센트, 칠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구간에 개인도 공동체도 그리고 코비드 십구의 여러 가지 추이의 변화와 상관없이 모든 기독교인들의 믿음이 더 좋아졌다고 고백을 하더라는 거예요. 제 얘기가 아니라 리서치 페이퍼의 결과물이에요. 오늘 집에 가셔서 네이버 치시면 나와요.
그리고 오 번 항목은 저소득층의 믿음의 추이를 조사했는데 저소득층일수록 더 믿음이 좋아졌다는 고백을 하게 되었고요. 육 번 항목은 팬데믹 이후 팬데믹으로 말미암아 더 종교적이 될 국가가 있다면 어떤 국가일 것 같으냐라고 하는 리서치는 미국, 이태리, 스페인, 네덜란드, 캐나다, 스웨덴 순으로 쭉 진행이 되다가 한국은 열한 번째 나옵니다. 독일이 열세 번째, 일본은 최하위인 열네 번째입니다. 일본이 열네 번째로 나오는 것은 충분히 납득이 됩니다. 거의 일억 개가 넘는 신을 섬기는 우상이 창궐한 나라인 일본이 기독교라는 종교 가운데 반응을 보이고 종교적 국가가 될 공산이 전혀 없다는 것은 수긍이 됩니다만은 어쩌다가 한국이 열한 번째가 되었을까? 마지막 일곱, 일곱 번째는 팬데믹으로 말미암아 가족관계가 훨씬 더 돈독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항목에서 칠 번 항목까지의 이야기를 세 가지의 문장으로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는 팬데믹으로, 코로나, 코비드 십구 팬데믹으로 말미암아 신앙의 변동이 없고 오히려 그 신앙이 더 깊어졌다라고 열네 개 국가의 시민들이 모두 동일한 답변을 하였으며, 두 번째로 코비드 십구로 말미암아 가족 간의 유대관계가 더 돈독해졌고, 세 번째로 특별히 코비드 십구 구간에 믿음이 강력해진 세대 중에 젊은 사람들의 신앙의 관심도가 훨씬 더 높아졌다는 거예요. 이런 뜻밖의 결과물을 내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침묵의 역설이라는 설교 제목으로 두 번째 역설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침묵은 또 다른 언어를 깨닫게 한다. 코로나십구가 돼가지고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갖고 있던 거, 자기가 갖고 있던 기회를 다 내려놓아야 했습니다. 산에도 못 올라가고, 바다에도 못 들어가고, 비행기도 못 타고, 사람도 못 만나고, 집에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침묵을 요구받고 모든 소통과 대화가 다 단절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런데요, 그 이전에 미처 못 봤던 언어가 들리기 시작하고 그 이전에 전혀 쓰지 않았던 통로가 열리면서 대화가 시작이 되더라는 거예요. 코비드 십구로 말미암아 전 세계 모든 민족의 가정에 대화가 많아지고 가족 간의 유대관계가 좋아졌대요. 한국만 해도 절대 자녀는 부모와 함께 밥상머리에서 교육을 받거나 대화를 하지 않습니다. 부모의 라이프 사이클이 다르고 자녀의 라이프 사이클이 다릅니다. 가끔 만나면 어, 대화가 없으니까 테레비 틀어놔야 부드럽게 밥을 먹지, 테레비 끄면 되게 낯섭니다.
집에서 한 끼 먹으면 많이 먹죠? 그런데 코로나십구가 되니까 온 집 식구가 건너방에는 아버지가 있고 저 방에는 딸이 있고 밥 세 끼를 다 같이 먹는 거예요. 초기에는 식구들과 함께 밥 세 끼를 먹는 게 너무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어려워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족은 가족이죠. 시간이 흘러가면서 닫혔던 입이 열리기 시작하고 대화를 시도하기 시작하고 아빠를 이해하고 엄마를 이해하고 자녀를 이해하는 가족관계가 유대, 유대관계가 좋아지는 그런 또 다른 언어의 채널이 열렸다는 거예요. 코로나십구 기간 동안에 많은 신자들은 그 이전보다도 더 성경을 많이 읽게 되었고, 그 이전보다도 더 기도하게 되었고, 그 이전보다도 더 하나님을 명료하게 보게 됐다는 거예요. 침묵은 또 다른 언어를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퓨 리서치의 결과물은 놀랍게도 코비드 십구로 말미암아 신앙인들이 많이 신앙이 depress되고 그리고 뭔가 어떤 상당히 안 좋은 결과물이 나올 거라는 예측과 가설을 가지고 리서치를 했는데 칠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의 시민들이 전부 말하기를 코비드 십구로 말미암아 믿음이 더 좋아졌다라고 역설적으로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자, 오늘 침묵의 역설 몇 가지 얘기했습니까? 두 가지 말했습니다. 첫 번째, 침묵을 통하여 우리는 또 다른 믿음을 만난다. 두 번째, 우리는 침묵을 통하여, 통하여 또 다른 언어의 창구가 열린다. 가족이 보이고 형제가 보이고 하나님이 보이고 오만으로 가득 차고 그리고 너무나 빨리 달려가고 앞만 보고 분주하게 움직이느니라 보지 못했던 풍경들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 결론입니다. 우리는 회복이 아닌 새 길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완벽한 방역을 통해서 회복과 통제를 염두에 두고 있지만 저는 그것은 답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밥 먹어야 되고 잠 자야 되고 돈 벌어야 되고 사업해야 되고 정치인들은 정치해야 되고, 그거를 기인지사안이라고 그래요. 인지사안으로 같이 가야 될 일이 코로나십구입니다. K방역 저는 잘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K방역이 답이냐? 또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K방역을 따르고 그로 말미암아 시민들을 지키고 우리가 코비드에 대해서 지혜롭고 엄중하게 대응하는 것도 좋습니다만, 그러나 그것이 키고 그것이 답이고 그것이 전부다고 말하는 말에 대해서 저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의 삶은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는 삶이 아니라 새 길을 열어가는 삶이어야 할 거예요.
침묵은 고통스럽지만 그 강력한 거절 속에서 새로운 길과 새로운 지혜를 눈뜨게 해야 합니다. 침묵은 분명히 우리에게 또 다른 교훈을 깨닫게 합니다. 제가 계속 지금 새 시대, 새 길의 가능성을 여러분에게 이야기하는 것, 몇 가지 예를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어, 현재 우리는 코로나십구와 햇수로 이 년을 지나면서 비대면 상황에 매우 익숙해졌습니다. 동양적인 문화는 어려운 관계를 맺을 때 비대면이 되면 굉장히 안 좋은 혐의를 받아요. 근데 지금은 코로나십구라는 특수한 상황을 이 년여 기간 동안에 견디면서 비대면 상황으로 일을 처리하는 것을 이제는 수용하고 일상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삶의 자리까지 간 거예요. 경조사가 벌어지면 자연스럽게 경조사에 계좌번호가 있어가지고 경조사를 온라인으로 송금하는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었고, 그리고 직장 가운데서 부장이나 상급자에게 보고를 할 때도 비대, 비대면 상황으로 보고와 소통이 이루어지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고, 교수와 학생이 그리고 이웃과 이웃이 소통을 하는데 비대면 상황들을 통상적으로 사용하는 이런 환경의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나가면 사물 인터넷으로 넘어가게 되지요. 우리 교회는 관리 집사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성도들이 주중에 교회를 왔다 갔다 하실 때 출입문 시간이 항상 문제였어요. 현재 우리 교회 출입문은요, 사물 인터넷 어, 아이오티로 바뀌었어요. Internet of Things, 아이오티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러시아에 있던, 프랑스에 있던 우리 교회 출입문이 어떤 상태인지 확인할 수 있고, 원하는 대로 출입문을 열거나 닫을 수가 있고, 심지어 제가 지방에 내려가 있어도 교회로 오신 분이 목사님, 제가 교회 앞에 있는데 문이 안 열려요 그러면 거기서 열어드릴 수가 있어요. 때를 따라 문이 열려지고 닫혀지는 그런 첨단의 상황으로 건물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더 나아가면 이제 이른바 가상현실이 나오게 되겠죠. 실제로 우리가 그곳에 있지 않아도 실제로 내가 그곳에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시대가 옵니다. 문제는 이런 시대가 백 년 후에 오냐? 아니에요. 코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사람이 꼭 해야 한다는 일들을 기계가 대신하고 인터넷망이 대신하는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 그래서 누구를 만나야 되는지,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되는지, 아이들에게 어떤 인생을 지도해야 되는지, 그리고 내 삶이 어떻게 될런지, 좋아질런지 나빠질런지 아무도 알 수 없는 아주 미지의 세계 앞에 서 있습니다.
비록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가 힘이 들고 어렵다 보니까 짜증이 나고 그래서 마스크를 쓰고 다니고 백신을 맞고 코로나 끝나면 삶이 좀 안정될까 싶은데 아니요. 공교롭게도 인류가 격변하는 그 마지막 단계에 코비드 십구가 딱 겹친 거예요. 코로나십구가 끝나도 우리는 매우 당황스러운 삶의 자리를 풀어가야 합니다. 모든 게 다 바뀌거든요. 시스템이 다 바뀌거든요. 여러분, 과거에는 피씨로 주문을 내시다가 홈쇼핑이 발달되면서 리모컨, 리모컨으로 물건을 사시다가 이제는 스마트폰으로 물건을 삽니다. 각 가정에 있는 홈 피씨들을 전원을 버튼을 누르는 횟수가 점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왜요? 손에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으로도 얼마든지 피씨를 대체할 수 있는 시대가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닥친 당면한 우리의 삶은 과거로 회귀하고 돌아가서 답이 나오는 시대가 아니라 새 길로 나아가고 새 길을 열어가야 하는 시대에 직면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침묵의 역설이었습니다. 깊은 침묵과 어둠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미처 못 봤던 새로운 믿음을 여러분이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침묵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미처 듣지 못했던 채널이 열려서 새로운 형태의 언어와 대화가 시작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언어가 들리고 엄마와 아들과 딸의 언어가 들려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너무 분주하고 너무 고단하고 너무 방만했던 삶의 자리에 오만한 자리에서 그 모든 걸 침묵함으로 내려놓고 하나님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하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역설적인 하나님과의 언어가 풍성하게 여러분에게 쏟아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국 우리가 걸어가는 길은 과거로의 회귀와 회복이 아니라 코로나 이전의 삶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새 길로 나아가는 거예요. 새로운 길에 답이 있어요. 문제는 그 길이 어떻게 걸어가야 보람이 되고 승리가 될지 아무도 알지 못하는 낯설은 길을 걸어가다 보니 우리 믿음의 사람은 더욱 하나님께 그 길을 맡기고 하나님의 지혜와 이끄심으로 그 길을 승리로 걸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한빛교회가 하나님의 은혜의 장중 가운데 있기를 저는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를 출입하는 성도들, 우리가 뭐 어마어마한 학자도 아니고 이 생의 미래의 일들을 다 점칠 수 없는 나약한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힘과 지혜를 주셔서 살아가는 노정에 좋은 사람 만나게 하시고 좋은 일에 손대게 하시고 복된 땅에 서게 하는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침묵의 역설이었습니다. 이 귀한 역설 가운데 귀한 깨달음을 얻고 믿음으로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